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살찌우고 노트북은 더 가볍게 만들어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LG전자의 2024 그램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16Z90R-GA5VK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볼 텐데요. 이 녀석 가격이 정말 놀랍습니다. 네이버 쇼핑에서는 최저가가 139만 7,620원이라고 하더니 쿠팡에서는 특별 할인가로 118만 3,660원에 판매 중이랍니다. 약 21만원이나 저렴하다니 이건 그냥 할인이 아니라 그램급 할인이네요. 여러분, 이 가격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아세요? 커피 100잔을 더 마실 수 있는 금액이에요. 아니면 치킨 21마리를 더 시켜 먹을 수 있죠. 그런데 잠깐, 치킨 21마리를 먹으면 그램 노트북처럼 가벼워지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바는 차액으로 SSD를 증설하세요. 크크. 어쨌든 이 가격으로 LG그램을 산다는 건 마치 비행기 이코노미석 가격으로 비즈니스석을 타는 것과 같아요. 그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 노트북은 정말 가볍습니다. 무게를 재면 저울이 정말이세요? 라고 물어볼 정도예요. 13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를 탑재해서 성능도 훌륭하죠. 마치 머리가 좋은 운동선수 같아요. 몸은 가볍지만 두뇌는 무거운 16인치 대화면에 고화질 디스플레이까지 갖췄으니 넷플릭스 보다가 엑셀 작업하다가 다시 게임하기에도 완벽합니다. 물론 게임하다가 상사한테 걸리면 엑셀 작업 중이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빠른 전환 능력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배터리 수명도 길어서 콘센트를 찾아 헤매는 노트북 유목민 생활에서 해방될 수 있어요. 어쩌면 여러분의 스마트폰보다 배터리가 더 오래 갈지도 모르겠네요. 이 노트북 정말 가성비 끝판왕 아닐까요? 21만원이나 저렴한 가격에 이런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추다니 마치 다이어트에 성공한 슈퍼컴퓨터 같아요. 가볍고 똑똑하고 오래가는 그야말로 현대인의 완벽한 동반자죠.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쿠팡으로 달려가세요. 아, 물론 달려가지 말고 클릭해서 가세요. 우리 모두 그램처럼 가벼워지긴 힘들 테니까요. 이 특별한 할인 기회, 여러분의 생산성과 즐거움을 위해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21만원이나 아끼면서 최고의 노트북을 가질 수 있는 기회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자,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디지털 라이프를 업그레이드할 시간입니다. LG그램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일상도 가벼워질 거예요. 무거운 노트북 들고 다니느라 굽은 어깨도 펴고 느린 컴퓨터 때문에 쌓인 스트레스도 날려버리세요. 이 노트북이면 카페에서 일할 때도 당당해질 수 있어요. 아, 저는 LG그램 씁니다 라고 말할 때의 그 뿌듯함이란. 게다가 21만원이나 아꼈다고 생각하면 커피 한 잔 더 시켜도 괜찮겠죠? 자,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똑똑하고 가벼운 새 친구 LG그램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쿠팡으로 go go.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